네, 안녕하세요. 흑백바둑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대국은 오월 십육일에 열린 GS 칼텍스배 사강전 신진서 구단과 이지현 구단의 대국인데요. 자, 이지현 구단 최근에 기세가 올라오면서 랭킹도 사 위까지 올라갔고요. 그리고 얼마 전에 열린 맥심커피배에서 신진서 구단을 이 대 일로 꺾고 우승을 차지하면서 신진서 구단의 새로운 천적으로 등극을 했는데요. 자, 두 선수의 대국 어땠을지 같이 한번 보시죠. 이지현 구단이 흑이고 신진서 구단이 백이었습니다. 자, 초반은 양화점으로 무난하게 진행이 되고요. 자, 삼 삼 들어가니까 맞고 늘 때 이곳을 한 칸 띄어서 줍니다. 자, 이수의 의도는 백이 물론 바깥쪽을 끊고 귀쪽 두 점을 잡는다면 굉장히 평이한 진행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어떻게 보면 이지현 구단이 의도한 그런 정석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렇다고 이제 안쪽을 끊는다면은 잡아두고 끊을 때 두면은 지금 우상귀 쪽 화점에 흑돌이 와 있기 때문에 축이 성립을 안 합니다. 축이 성립을 안 한다는 거는 백이 싸움 자체가 불리하다는 뜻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안쪽을 끊을 수는 없고요. 자, 여기서 백은 밀어가면서 이런 정석을 선택을 할 수도 있는데, 자, 이것도 뭐 굉장히 자주 나오는 모습이죠. 자, 이 포석도 가능한데 일단 신진서 구단은 네, 두 점을 젖혀두고 밀어 올릴 때 이곳을 걸쳐갑니다. 자, 물론 흑이 밀어 올렸을 때 하나 찔러두고 막을 때 이곳을 젖혀가면서 계속해서 변화를 이끌어갈 수도 있는데요. 하나 끊어두고 이런 식으로 잡으면 꼬부려서 네, 이런 변화도 종종 나오는데 지금 당장 백이 두기에는 흑의 이 모양이 너무 두텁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변화 선택은 초반에 두기에는 백 입장에서도 부담스럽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신진서 구단도 일단 네, 손을 빼고 우하귀 쪽을 걸쳐왔고요. 자, 이지현 구단으로서는 네, 백이 손을 뺐기 때문에 한 칸 뛰는 자리 굉장히 좋은 자리입니다. 자, 우하귀 양 걸쳐가고 붙이고 젖히고 늘었을 때 느는 자리까지 당연하고요. 자, 일반적으로는 이곳을 막아두는 게 일반적인데, 자, 이 수는 이제 백이 뛰어가고 붙이고 이을 때 날일자로 지켜줍니다. 자, 물론 이 변화도 흑이 두텁기 때문에 못 둘 이유는 없어요. 하지만 이지현 구단 흑 입장에서는 하변 쪽 흑의 모양이 백이 확실하게 털을 잡고 살고요. 그리고 우변 쪽도 백이 날일자로 벌려두면서 양쪽을 활발하게 둔 느낌이어서 좀 좋지 않다고 판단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붙이고 호구 치면서 조금은 생소한 변화가 나오는데요. 자, 여기서 일반적으로 단수 치면서 흑의 모양을 나쁘게 만들고 싶지만 백이 마땅히 벌려갈 자리가 없습니다. 자, 이곳을 이으면 공격을 당하고요. 그렇다고 벌리자니 하나만 끊어 먹어도 백의 모양이 좋지가 않겠죠.
그래서 이럴 때는 단수 치는 게 아니라 가만히 삼, 삼에 들어가는 게 일반적이고요. 자, 하나 찔러두고 끊을 때 삼 선에 있는 돌은 키워주겨라. 자, 이곳을 늘어가고요. 자, 여기서 이지현 구단이 하나 끊어두고 두 점을 제압하는 게 정수인데, 만약에 끊어두는 수를 생략한다면 흑이 네, 이곳을 바로 막는 거는 백이 살려갑니다. 자, 이제 끊으면은 물론 잡아주면은 세 점을 잡을 수가 있겠지만 백이 단수 쳤을 때 대책이 없겠죠. 이 빵빵 때림을 백이 네, 흑 입장에서 견뎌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요 변화는 망했다고 볼 수 있고요. 자, 그러면 여기 두면서 백의 약점을 노출시키면서 끊어 잡으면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데, 자, 백이 넘어가고요. 끊을 수밖에 없겠죠. 자, 물론 이 한 점은 잡을 수가 있지만 백이 늘고 늘고 선수 교환이 되고 단수치고 이럴 때 붙여가게 된다면 오히려 네, 흑돌들이 잡히기 때문에 이렇게는 둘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먼저 끊어두는 수가 수순의 묘라고 볼 수가 있고요. 자, 하나 끊어두니까 자, 이곳 잡아두고 잡으면서 오 대 오의 싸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하나 밀어두고 단수 칠 때, 자, 이곳을 걸쳐가는데 물론 이 자리도 굉장히 좋지만 인공지능이 보여주는 변화 하나만 보고 넘어갈게요. 자, 이 한 점은 두텁기 때문에 일단은 키워놓고요. 흑이 밀어오면은 단수 한 방 치고, 네, 이 끊어두는 기민한 교환을 하려고 하네요. 흑이 잡으면 띄워두면서 지키고요. 흑도 백의 모양의 흠집을 내면서 잡아둘 때 백도 지킨다면은 이 끊어둔 교환도 아주 기민하게 활용을 했고요. 백의 모양도 두터워지고 흑의 이 전체적인 바둑의 모양에서 하변 쪽으로만 흑돌을 눌러두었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하다는 네, 그런 의미 같네요. 자, 그런데 신진서 구단 일단은 네, 우상 쪽을 하나 걸쳐 두었고요. 자, 이지현 구단으로서도 뭐 젖히고 젖히면서 흑의 모양을 키워가는 선택도 할 수 있는데, 너무 이제 프로 기사들 간의 대국에서 일반가가 확정적으로 되면은 이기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무난하게 받아두었고요. 자, 그 다음에 늘어가고, 자, 신진서 구단 여전히 이 변화를 인공지능은 보여주고 있는데 이 변화를 택하지 않고 그냥 가볍게 보고 이 좌 쪽을 교환을 해둡니다. 자, 이 수의 의도는 이제 흑도, 흑돌들이 하변 쪽에 쌓이게 되면서 이 교환 자체가 흑을 두텁게 만들어주지만 어차피 흑의 집이 될 자리이기 때문에 교환 자체가 집으로 네, 손해가 없다는 거예요. 자, 이게 무슨 의미냐면 이제 나중에 흑이 이곳을 젖힐, 젖혔을 때 백이 나와서 끊는다면 흑이 당연히 잡아주지 않겠죠. 양단수가 되기 때문에. 자, 이렇게 끊는다면 흑은 당연히 이어서 지킬 거고요. 그렇다고 백이 나간다고 안에서 살 수가 없겠죠. 하지만 실전처럼 이 교환을 먼저 해준다면은 지금 있는다면 이제 뻗거나 호구치는 수가 선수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흑도 이을 잇기에는 뻗는 수가 선수가 되면서 기분이 조금 나쁜 형태가 되고요. 그래서 잡아둘 수밖에 없을 때 이 교환까지 해두면은 나중에 이제 흑이 살려가더라도 단수 한 방을 칠 수가 있어서 집으로 네, 이득을 봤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민한 교환을 해둔 신진서 구단 우상 쪽을 붙여가고요. 자, 이렇게 두면서 뭐 여전히 굉장히 평이한 진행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자, 우상 쪽 두 점을 잡아두니까 자, 이지현 구단도 일단 우하귀 쪽 굉장히 두터운 백두 점을 제압을 하는데요. 자, 이 수가 이제 물론 엄청나게 두터운 수긴 하지만 인공지능은 이제 집을 굉장히 좋아하는 그 사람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인공지능의 추천은 이곳을 걸쳐가거나 아니면 넓혀가면서 집을 확보하는 선택을 하라고 하는데요. 이지현 구단의 생각은 일단 이 수 자체가 엄청나게 두텁고 하변 쪽을 계속 키워나갈 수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두텁게 잡아두면서 어, 바둑 자체가 흑이 나쁘지 않은 것 같다, 이런 의사표현을 했다고 볼 수가 있고요. 자, 흑이 안 걸쳐왔기 때문에 신진서 구단이 오히려 예, 굳혀두면서 좌상귀 쪽을 차지합니다. 자, 여기서 어깨 짚어 밀어 올릴 때 두어가고요. 자, 일감은 뭐 이런 식으로 끼워 있는 것도 가능한데 전체적으로 중앙 쪽의 주도권이 흑에게 많이 넘어가는 형태죠. 그래서 신진서 구단도 끼워 있는 교환은 별게 없다고 판단을 하고 이곳을 폴짝 뛰어 들어가면서 상변 쪽의 흑 모양을 지우러 갑니다. 자, 이수여도는 흑이 막으면 그 다음에 끼워 있고요. 자, 이곳을 끊기면 물론 상변 쪽 한 점은 잡힐 수도 있겠지만 다 활용을 해먹고 밀어두고요. 자, 이런 식으로 백이 지킨다면 이 좌상 쪽 모양뿐 아니라 중앙에 그런 흑돌의 모양도 견제할 수 있기 때문에 집을 준 만큼 벌 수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흑 입장에서도 바로 차단을 하는 건 좋지가 않고요. 자, 또 이곳을 선수 교환하고 좌변 쪽을 넓혀가는데 이 수도 마찬가지로 인공지능은 굉장히 실리를 좋아하는 네, 취향이기 때문에 이 교환 자체가 약간은 악수라고 합니다. 왜냐하면은 흑이 자체로 이 한 점을 잡는 거 잡는 수를 집으로 계산을 한다면 한 열다섯 집 정도 되거든요. 자, 물론 백도 좌변 쪽을 벌려 가겠지만 이 열다섯 집짜리를 백에게 확정 지어주면서 두는 거는 좋지 않다는 뜻이에요. 자, 물론 좌변 쪽은 넓혀가는데 성공을 하지만 좌변 쪽 모양이 그렇게 좋은 형태라고 볼 수가 없겠죠. 백이 침투, 어떤 식으로든 침투를 했을 때 잡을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약간 빛 좋은 개살구 느낌이고요. 자, 신진서 구단도 일단 침착하게 지켜두니까 이지현 구단 이제는 상변 쪽으로 돌이옵니다. 자, 마찬가지로 좌변 쪽에 집을 짓자고 하는 거는 백이 뭐 중앙 쪽에 침투를 하고 좌변 쪽에 어느 정도 집을 지어주더라도 네, 이런 식으로 삭감을 해서 집 모양을 짓는다면은 지금 보시면 백이 사귀생이 네, 통어북이면 바둑을 지지 않는다고 하는데 딱 그 형태가 나왔죠. 네, 모든 귀를 백이 차지하고 있고요. 중앙 쪽에도 네, 두터운 형태가 되어서는 흑 입장에서 덤을 내기가 부담스러운 바둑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지현 구단도 네, 중앙 쪽을 넓혀가는 선택을 했고요. 자, 여기서 신진서 구단 좌상귀까지 지켜두었는데 좌변을 안 지켰다는 거는 이제는 그냥 흑 입장에서 침투를 해오라는 거겠죠. 그래서 이지현 구단의 의도대로 침투를 해왔고요. 자, 이제 막아가면서 자, 이지현 구단의 생각은 이 돌이 있기 때문에 이제는 잊지 않고 뻗더라도 백이 끊어갈 수가 없죠. 끊으면 이렇게 잡히기 때문에. 그래서 두텁게 상변 쪽을 제압을 하고요. 자, 신진서 구단도 반대쪽을 끊어가고 두어갈 때, 자, 이곳을 늘면서 자, 오히려 이제는 좌변을 넓혀왔던 흑돌들이 공격을 당하는 그런 형태가 되었어요. 자, 늘어서 싸움을 시작을 하는데요. 하나 덮어두고 젖혀 있는 교환까지 두텁게 해두고요. 자, 지금 보시면 이제 이곳을 나와서 끊습니다. 자, 보시면 상변 쪽 백한 점이 제압을 당하긴 했지만 이런 식으로 네, 잡히는 거는 흑 입장에서도 뭐 엄청나게 큰 집을 냈다고 볼 수는 없겠죠. 그래서 활용을 해둔 백이 이 장면에서 좌변 쪽을 뚫어가면서 전투를 시작을 하는데, 자, 이 수가 약간은 백 입장에서도 무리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흑도 나와서 끊었을 때 축이 성립을 안 해요. 그렇기 때문에 백 입장에도 네, 뭐 중앙 쪽을 두텁게 지키는 선택도 할 수가 있었고요. 아니면 이런 식으로 뛰어가고 흑이 뭐 지킬 때 그 다음에 한 발 더 뛰어 들어가면서 하변 쪽을 깎아두고 좌변 쪽마저 깎았다면은 이것도 역시 집으로 부족한 형태가 아니었기 때문에 백 입장에서는 무난하게 두어도 되는 그런 네, 판이었다 볼 수가 있는데, 신진서 구단이 오히려 네, 전투를 한 번 더 이어갑니다. 자, 끊어가면서 다시 한번 치열한 전투가 시작이 되는데요. 자, 얼핏 보면은 흑이 굉장히 어려워 보여요. 자체로는 살기가 쉽지 않고 결국에 나와서 끊는 수밖에 없는데, 자, 이 장면에서 끊어오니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축은 안 됩니다. 자, 축머리가 지금 네, 딱 요 자리에 걸리게 되면서 네, 축은 성립을 안 하는 형태죠. 그래서 끊어오게 되면서 서로 간에 엄청나게 어려운 싸움이 진행이 되는데요. 자, 뛰어서 지킬 수밖에 없을 때 쉬어가고요. 자, 이 수는 이제 백이 뚫어온다면 자연스럽게 나가면서 이 중앙 쪽의 백돌들을 제압을 하겠다, 이런 의도로 볼 수가 있겠죠. 자, 이 장면에서 백도 약간은 실수가 나오는데, 자, 여기를 미리 하나 띄워두라고 합니다.
뛰었을 때 끊으면은 기분 나쁜 형태 아니냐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데, 막상 백 입장에서는 모양이 조금 안 좋더라도 흑돌만 잡으면 이길 수가 있기 때문에 이 교환을 확실하게 해두라고 하고 있고요. 자, 그렇다면 흑도 하나 정도는 나오면서 네, 이런 진행이 될 수도 있는데요. 자, 이렇게 두면 백이 살아가고 이제 이곳을 막으면서 흑돌은 잡히더라도 흑이 그렇게 불리하지 않다, 그런 의미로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뭐 이런 식으로 두어가면서 살자고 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뭐 아무튼 인공지능은 띄워두는 교환을 하라고 하는데 막상 결행하기는 쉽지가 않을 것 같습니다. 방금 보여드린 변화처럼 백의 모양이 너무 안 좋아지겠죠. 너무 안 좋아지기 때문에 어, 사람이라면은 네, <laughs> 결행하기가 쉽지가 않을 것 같고요. 자, 일단 뚫어가는 수 외길로 보이고요. 자, 여기서 늘어두면서 신진서 구단이 이제는 양쪽을 다 타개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었는데요. 자, 이지현 구단 두텁게 벽을 만들어 두고요. 자, 다섯 점을 확실하게 살리고 싶은데 이거는 네, 백이 잡히게 돼서는 바둑이 끝나게 되겠죠. 그래서 오히려 싸움을 걸어갔던 신진서 구단이 굉장히 어려운 그런 장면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이지현 구단 벽을 만들어 두고 들여다보고 막으면서 한 번 더 벽을 만들고요. 자, 이 자리를 밀어가면서 이제 오히려 중앙 쪽을 끊어갔던 신진서 구단의 돌들이 잡혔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다섯 점을 그냥 나가면 밀고 밀고 둘 때 장문을 씌웠을 때 백이 탈출할 수가 없어요. 장문으로 잡혀있는 형태가 되겠죠. 그래서 밀어가는 순간 백다섯 점이 잡혀서는 흑이 거의 필승의 바둑을 만들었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자, 물론 백도 좌변 쪽 한 점을 제압하면서 집으로 이득을 보기는 했지만 이 좌변 쪽 한 점에 비한다면 중앙 쪽 네, 백다섯 점이 훨씬 더 크다고 볼 수가 있겠죠. 지금의 형세는 흑이 거의 구십 퍼센트가량 유리하다고 볼 수가 있고요. 자, 신진서 구단으로서도 잡히기는 했지만 어쨌든 중앙 쪽 흑집을 깨면서 예, 개가로 가자 이런 마인드인데, 지금 보시면 냉정하게 흑이 이 자리만 막더라도 한 다섯 집에서 여섯 집 정도는 좋은 끝내기 싸움을 맞이할 수가 있었는데요. 자, 이지현 구단이 바둑이 갑작스럽게 좋아지다 보니까 뭐에 홀렸는지 조금 욕심을 부리기 시작합니다. 자, 두고 둘 때, 자, 요 자리를 바로 끊어갔더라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물론 네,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지만 이, 이 싸움도 지금 보시면은 흑이 나쁘지 않다는 거예요. 백이 거의 싸움 자체가 성립을 안 해요. 왜냐하면은 여기를 두고 싶은데 흑이 키워 죽이면서 네, 단수가 선수가 되죠. 딸 수밖에 없을 때 이으면은 중앙 쪽이 통째로 들어가면서 바둑은 끝이 나게 되고요. 자, 그렇다고 백이 다른 변화를 생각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어쨌든 이 두 점이 잡힌다면은 바둑은 끝이 나버리겠죠. 그래서 이지현 구단이 여기서 욕심 부리지 말고 원래 의도대로 이 자리를 끊어가거나 아니면은 냉정하게 그냥 잡기만 했더라도 흑이 오히려 유리한 종반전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수순을 꼬아서 이곳을 찔러간 수가 어, 약간은 좋지 못했어요. 자, 이 수의 의도는 백이 끊어서 네 점을 잡으면 단수 친수까지 선수 활용을 해두고 그 다음에 끊어 잡으면서 뭔가 조금 어려운 부분들을 확실하게 없애면서 판을 마무리하겠다, 그런 생각으로 둔 것 같은데 신진서 구단이 쉽게 무너질 기사가 아니죠. 자, 이곳을 나오면서 판을 어렵게 만드는데요. 자, 이때 이지현 구단이 이곳을 이은 게 어, 완착에 가까운, 네, 패착에 가까운 완착이라고 볼 수 있어요. 자, 이 수로는 지금도 내 흑이 이 자리를 끊었다면 물론 백이 살아가는 데는 지장이 없습니다. 자, 그런데 살기 위해서 이런 교환들을 해놔야 되고요. 자, 교환을 해두고 뭐 이런 식으로 살아야 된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백이 살아가는 데는 지장은 없는데 이런 교환들이 결국에는 다 악수라는 거예요. 어때? 아, 여기를 그냥 따야겠네요. 뭐 이런 식으로 살아가 두고 그 다음에 흑이 이 중앙 쪽 돌들을 밀어서 제압을 했다면 백이 지금 네, 여기 양단수도 남아있고요. 끊는 자를 지킬 때 확실하게 네, 이 중앙 돌들을 제압했다면 여전히 흑이 굉장히 유리한 바둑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집으로 득을 보면서 두었기 때문에. 하지만 실전에 이곳을 잇는 순간 백이 뛰어서 살아두었을 때 방금 보여드린 변화와 비교하면 백 두 점을 잡을 수 있던 자리가 오히려 백이 지키면서 집으로도 득을 봤다 볼 수가 있겠죠. 자, 여기서 잇는 수와 뛰는 수 교환으로 흑이 여섯 집에서 일곱 집가량 까먹었다고 볼 수가 있고요. 자, 이래서는 다시 오 대 오의 승부라고 볼 수가 있는데 여전히 네, 기분은 중앙 쪽을 잡고 있는 흑이 좋다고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계속해서 이지현 구단이 흔들립니다. 자, 들여다본 수가 또 대악수가 되고요. 자, 이 수로는 침착하게 네, 어쨌든 백돌을 확실하게 제압을 했더라면 약간은 모자랄 수 있지만 그 집 차이가 미미하기 때문에 한두 집 정도 차이는 네, 여전히 끝내기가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지현 구단으로서도 승부를 걸어볼 만한 그런 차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여기서 들여다본 수가 신진서 구단이 준비한 네, 맥점에 딱 걸리게 됩니다. 자, 여기서 나와서 얼핏 보면은 이 돌들이 차단이 돼서 잡힌 것처럼 보이지만 신진서 구단 축도 안 되는데 딱 축을 몰아가요. 자, 여기까지 축을 몰아가고요. 자, 입구자 두었을 때 흑이 지킬 수밖에 없죠. 자, 지켰을 때 이곳을 찝고요. 자, 이럴 때 네 점은 이제 살릴 수가 없습니다. 자, 끊어두고 딸 때 딱 제압을 하면서 오히려 그 좋았던 중앙의 흑 모양이 다 깨지면서 백돌들이 살아가고 흑을 또 흑 네 점을 잡으면서 열 집가량을 벌어가면서 흑 모양을 다 깼기 때문에 이제는 집 차이가 반대로 백 쪽으로 기울었다 볼 수 있고요. 자, 물론 이 장면에서 이곳을 차단하면서 백 네, 일곱 점이죠. 일곱 점을 잡을 수는 있지만 이 정도로는 흑이 도저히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고 여기를 끊어 잡아도 백이 그냥 지키고 있으면 도저히 덤을 낼 수 없는 그런 바둑이 되었어요. 자, 그래서는 이지현 구단이 중앙에서 승부, 승기를 잡을 수 있는 장면이 한 열 번 정도는 나왔다 볼 수 있는데, 신진서 구단이 네, 어려운 자리를 찔러가면서 역전에, 재역전에 성공을 했다 볼 수가 있고요. 자, 이지현 구단 아쉬운 마음에 이제 계속해서 집으로 따라가는 선택을 하지만 결국에는 신진서 구단이 깔끔하게 마무리를 하면서 예, 설욕전에 성공을 했던 그런 대국이었습니다. 자, 이 바둑 보시면 초반은 굉장히 팽팽하게 진행을 하다가 신진서 구단이 좌변 쪽에서 급하게 싸움을 걸어가면서 오히려 흑에게 역습을 당하고 그 역습을 통해서 흑이 굉장히 좋은 바둑을 만들었다 볼 수가 있는데요. 자, 그 바둑을 이지현 구단이 여러 차례 승기를 잡을 수 있던 장면에서 아쉽게 놓치게 되고 신진서 구단의 절묘한 이 축 활용으로 인해서 역전에 성공을 했던 그런 대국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대국을 통해서 신진서 구단 결승에 진출을 하게 되었는데요. 자, 결승전에서도 이제 맥진커피배 준우승을 잊어버리고 우승을 우승하길 기원하면서 오늘 대국 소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흑백바둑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